이 요셉과 마리아는 원래 다윗의 후손이니까 다윗의 동네인 베들레헴에 살아야만 했었는데 어떤 사정이 있어서 그 고향을 떠나 먼 갈릴리 나사렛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은 이들을 어떤 수단을 통해서라도 베들레헴으로 옮겨와서 태어나게 해야 하고, 태어난 뒤에는 또 나사렛에서 가서 살아야만 하게 만들어야 했던 겁니다. 이것을 위하여서 로마의 황제를 사용했다. 누가는 이런 하나님이 얼마나 놀랍고 위대한 분인가, 로마의 황제도 손에 든 막대기로 쓰시는 분이다. 그렇다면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자신의 계획을 반드시 이루어 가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어야 하지 않을까요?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꼭 필요하다면 대통령을 쓰시기도 하고 문지기를 쓰시기도 하고 신자도 쓰시지만 불신자도 쓰고 가까운 데 사람도 쓰시지만 먼 데 있는 사람도 가리지 않고 쓰시는 분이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는 겁니다.